뭐야?
구하리랑 최강님이 싸워서.
아, 잠깐만!
자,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신비아파트
그 뭐야? 신비야!
왜 이래?
미래 예측하기 수업입니다. 그럼 고!
1교시 들어오세요. 오늘 홍이가 신비아파트 미래 예측이거든요. 미래를 예측해야죠. 어떤 미래를 예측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싸늘하다.
쌤, 저번에 왜 휴방한지 아세요?
알지, 난 다 알아.
뭔데요?
신비아파트 전문가야.
뭔데요?
선생님이 그날 몸이 아팠어요. 그래서 투니버스 제작진에서 내가 아파서 못 볼까봐 안 한 거야.
됐어요! 그게 아니라
그래.
그래서?
어디 한번 봅시다. 이건 선생님이 못 봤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야!
둘이 싸워서 결방한 거예요. 그래서 제작진들이 어쩔 수 없이 아, 오늘 방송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접어 접어! 이런 거예요.
갑자기 저번 주에 결방을 해버려가지고 말들이 많은데 이 구하리랑 최강님이 싸워서 결방을 했다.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왜요? 어? 항상 트러블이 있잖아요, 여기 둘은. 어? 강림이 오빠는 혼자 막 세상을 지키고 싶어하고 애들 위험하니까. 근데 하리는 다 같이 도와서 같이 귀신을 물리치자! 이런 의견 충돌 때문에 둘이 또 싸운 거예요.
아니, 그래, 알았어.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선생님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판단을 해봐야겠죠. 오늘은 이걸로 판단합니다. 진실이 나오면 홍이 예측이 맞는 거고 거짓이 나오면 홍이 예측이 틀린 거기 때문에
틀린 사람이 벌칙을 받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
제발, 제발.
이러다가 둘이 헤어진다니까요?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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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네.
아!
봐봐요. 계속 이렇게 싸우다가 결국 둘이 헤어지고 저랑 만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게.
오.
왜?
무서워!
아, 너무 통해.
야! 어우.
선생님이 벌칙 당하고 말도 안 되는 미래 예측이 그게 어떻게 맞아가지고. 자, 일단은 1교시 끝! 가세요! 빨리 가!
하리랑 강림이 오빠, 어? 이제 헤어질 때 됐다니까요? 안녕히 계세요.
가!
들어오세요! 누구야?
아!
어!
안녕하세요. 가볼까?
바로 공개해볼까?
제가 예측하는 신비 아파트
자! 뭐야?
보세요. 이번에는 금비가, 제가 저번부터 계속 신비가 최종 보스라고 했는데 집에 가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 귀여운 이 금비가 수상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진짜 왕은, 진짜 대빵은 금비예요.
원래는 신비가 최종 보스 악당 귀신으로 변해가지고 사람들을 다 잡아먹고 다 죽이고 막 이런다고 했는데 금비가 이제 그렇게 된다는 뜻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얘 지금 얘 너무 귀여워요. 화나면 이렇게 근육맨 되는 거예요.
귀여운데 그게 싫어? 너는?
아, 좋은데 의심이 간다 이거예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돌립니다.
왜?
하! 빠세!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맞잖아요. 제발 맞잖아요.
잠깐만!
맞잖아요.
이게 말이 돼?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와! 너무 좋아, 진짜. 와!
야!
귀신이다, 귀신!
선생님 진짜 화납니다. 1, 2교시 연속으로 이게 말이 돼!
안녕하세요.
에리 기대가 됩니다. 홍이랑 헛소리가 아주 그냥
선생님 휘핑이 싸다고 맞아.
조용히 해! 자, 그럼 우리 에리가 준비한 거 미래 예측 공개해주세요!
준비한 신비아파트 예측하기. 짜잔.
기대가 됩니다. 쌀! 이거 옷은 구하리고 얼굴도 약간 하리처럼 생겼는데 머리는
제가 또 이런 패션이나 이런 뷰티 쪽에 유행 선두주자거든요. 일진 언니들도 지금 제 머리 따라하고 난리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다음 시즌부터는 분명히 얘 구하리가 제 머리 스타일을 따라한다 이거예요. 제 옷 스타일도 뭐 따라하고.
이게 도대체 뭔가요?
얘도 은근슬쩍 저를 조금 경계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
구하리가 널 부러워하고 있다 지금.
네.
야!
구하리는 나도 팬이거든. 어? 근데 구하리가 네 머리를 하고 오고 네 안경을 쓰고 네 옷을 이걸 입고!
안경은 제가 봐드릴게요. 저랑 또 많이 겹치면 안 되니까.
구하리는 에리를 따라할 것이다. 이 미래 예측입니다.
하! 제발. 제발!
제 말이 맞다니까요.
이제 세 번째 벌칙을 맞으니까 별로 두렵지도 않습니다.
두렵지도 않으세요?
자, 갑니다, 이제. 간다. 하나.
두렵지 않으시다고요?
너무 통쾌해, 너무 통쾌해.
열받습니다, 진짜. 3교시 끝!
네.
가세요!
얼굴 얼른 닦으세요.
들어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3교시까지 너무 힘들었어요. 벌써 지쳤습니다, 선생님은.
지치지 마십시오. 자, 이겁니다.
믿는다. 이거 엉덩이 맞아?
엉덩이 폭탄입니다.
신비 엉덩이가 이렇게 커지는 거야?
커지는 게 아니라 짱구는 못 말려에서 나오는 엉덩이 폭탄인데 이걸 보고 신비가 마음에 든 겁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연구했어. 자기 엉덩이에 이 폭탄을 다는 겁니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내가 진짜 못 살아! 어?
아, 엉덩이 폭탄!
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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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엉덩이 폭탄!
까! 이게 제대로 된 거지. 엉덩이 폭탄은 아니래잖아.
이 조금 넘었다고 좋아하는 거 보십시오. 완전 쪼잔합니다.
준비됐어? 아니야. <laughs> 무섭지? 무섭지? 하나. <laughs> 이거 무서워요. 둘. 셋. 셋.
맛있는 거야.
나도 좋아! 고생했어! 다음부터 똑바로 더 하라고.
멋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수업 끝! 자! 하! 5교시! 들어오세요! 누구야? 아, 진짜! 왜 이래! 내가, 야, 앉아! 춤추지 말라고 했지, 선생님이.
제가 오늘 들고 온 거랑 비슷해서 그래요.
그래? 준비됐어?
네.
신비아파트 미래 예측 고!
제가 예측하는 다음 신비아파트 귀신.
뭐야?
보세요.
잠깐 볼게요. 보겠습니다. <gasps> 빨간 구두가 있고 옆에 이거 귀신이야 뭐야?
귀신이에요.
<gasps> 너무 무서워요.
이거 실제로 있는 동화 이야기인데요. 이게 아직도 신비아파트에 나오지 않았더라고요. 어떤 소녀가 빨간 구두에 저주에 걸려서 영원히 죽을 때까지 이 구두를 벗지 못하고 계속 춤만 추는 이야기. 그러다가 결국은 영원히 신발을 못 벗으니까 아저씨 그냥 제 발을 잘라주세요!
이런 공포 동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들고 왔습니다.
상당히 그럴듯한데요?
신비아파트 제작진들의 특징이 뭡니까? 한국에 있는 동화나 뭐 괴담이나 아니면 외국 그런 동화 얘기들을 써가지고 귀신들을 막 가끔 쓰죠. 그래서 이거 소민이가 예측을 진짜 너무 잘해왔어요. 이거는 진실판을 바로 돌려봐서 진실로 나와도 저는 선생님은 이거 벌칙 받는 거 문제가 안 됩니다.
아!
근데 중요한 건 너무 무서워요.
이거 진짜 무서워요. 저도 이런 구두 하나 가져.
야! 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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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거짓 거짓.
못 맞췄지로.
아이.
실례합니다.
자, 이번에 이거 크림도 많이 발랐어! 아, 빨간 구두 나온다고 하니까요. 다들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아! 빨리 가. 수업 끝!
좋습니다. 마지막 시간 6교시 들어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우리 반 반장 김방구 왕구 문방구 왕구요.
될까? 고!
제가 준비한 겁니다. 보시죠.
기대된다. 너무 기대돼!
어떠세요?
뚝배기! 이게 뭐야! 아니, 구하리 얼굴은 노란색으로 다 떠있고, 최강님 얼굴은 왜 초록색이 돼 있고, 신비들은 막 이상한 뚱땡이 신비도 있고 할아버지 신비도 있고, 이거 도대체 무슨 그림이 이래?
이게 도대체 뭔가요?
신비아파트 예측하기. 아마 신비아파트의 미래는 없어요. 잘 보시면 구하리, 강림이요. 결국은 지구를 지켜내지 못해요. 귀신들한테 지구가 먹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구가 멸망해요. 그래서 이제 남은 친구들이 신비가 살고 있는 이 행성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신비 행성이야?
네, 신비 행성에 들어가서 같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 얼굴이 노랗고 초록색이 되고 점점 변하면서 신비화 돼가면서 신비 행성에서 살게 되는 그런 결말입니다.
점점 노랗고 초록색으로 변할 거예요. 저희 얼굴색이 말이에요.
그럼 사람이야, 괴물이야?
반반인 거죠. 이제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지구는 곧 멸망해요.
진짜 멸망해?
진짜는 아니고 이 신비 아파트 세계관에서 지구는 멸망할 거예요.
자, 이건 선생님이 좀 어이도 없지만 그럴듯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만화 중에 이런 비슷한 결말이 나오는 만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 같기도 하고 또 막 이 구하리 얼굴이 금비처럼 노래지고 최강님 얼굴이 초록색으로 변한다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아마 하리도 이 행성 안에선 사투리를 쓰게 될 겁니다.
어? <laughs> 어떻게 쓰는데?
금비처럼 말이에요.
니는 내는 구하리다.
<laughs> 한번 봅시다. 이렇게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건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맞습니다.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뭐라 하지 마세요.
파!
하!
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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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실이에요! 진실이라고요! 하리 금방 사투리 쓸 거예요! 사투리 쓴다고요! 아시겠어요? 저희도 같이 신비행성으로 가는 거예요. 지구는 멸망해요!
자, 마지막 시간 선생님 벌칙! 5번 걸렸어! 갑니다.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조용히!
기분이 너무 좋아요.
5번 걸린 게 말이 되냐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애들이 들고 왔는데 그게 어떻게 다 진실이야! 이렇게 해서 오늘 6교시까지 수업 끝! 가세요!
끝! 이거 잘 닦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안녕히 계세요.